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생방송 전국교회는 지금, 저는 박세현입니다. 코로나십구의 공포가 전 세계를 덮치고 있습니다. 우리 크리스천들은 이럴 때일수록 깨어서 분별하고 또 하나님의 음성을 좇아 살아야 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씨티에스는 창사 이십오 주년을 맞아 다음 세대를 품고 있습니다. 다음 세대와 가슴 뛰는 세상을 열어갑니다 라는 주제로 한 교회 한 학교 세우기 캠페인을 진행 중에 있는데요. 이 다음 세대를 복음 안에 바로 세우려는 노력인 만큼 한국교회와 성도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생방송 전국교회는 지금 시간에는 코로나십구로 위축된 상황 속에서도 그 사명을 묵묵히 이어가고 있는 현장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함께할 분들 화면 통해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씨티에스 중부본부와 영남 일 본부, 호남본부에서 함께 하겠습니다. 생방송 전국교회는 지금 이번 시간에는 다음 세대들을 복음 안에 세우는 기독대안학교 이야기, 다음 세대는 한국교회의 희망 시간입니다. 씨티에스 영남 일 본부에서 준비했습니다. 부산으로 가보겠습니다. 영남 일 본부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씨티에스 영남 일 본부 최병입니다. 저는 지금 부산시 대연동에 있는 부산 로고스 국제 크리스천 스쿨에 나와 있습니다.
네, 지금 학교들이 개학을 안 한 상황이라서 어떻게 사역을 이어가는지 궁금한데 로고스라는 말을 보니까 말씀 중심의 학교인 것 같아요. 어떤 학교입니까?
맞습니다. 부산 로고스 국제 크리스천 스쿨은요, 오직 말씀, 성경에 입각한 기독교육의 필요성이, 그 필요성에 의해서 지난 이천십삼 년도 어, 말씀교회를 섬기고 계시는 김두식 목사님께서 설립하셨는데요. 어, 그렇기 때문인지는 몰라도 코로나십구라는 이 어려운 또 그리고 긴 휴교 기간에도 불구하고 우리 학생들이 집에서 말씀으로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내고 있다고 하는데요. 어떤 생활들을 하고 있는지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부산광역시 남구 대연동 세진 의진자매의 집을 찾았습니다. 코로나십구로 긴 휴교 기간을 보내고 있지만 학교에 특별한 과제를 하며 오늘도 웃음꽃이 피어나는데요.
세진이가 느끼는 책임감.
음, 내가 해야 될 일을 안 미루고 성실하게 잘 해나가는 것.
음, 의진이는?
똑같아. 학교에서 그 매달 성품 주제를 줘가지고 그 주제를 가지고 원래 학교에서는 친구들이랑 선생님들이랑 같이 교제하고 나누는 시간인데 지금은 학교를 못 가서 가족끼리 대신 얘기를 하고 있는 중이었어요.
학교에서 내준 특별 과제의 이름은 바로 성품교육.
사실 이제 성품 과제들로 나오는 주제들이 이제 다 알고 있었던 주제인데 이제 그 주제들에 대해서 다시 한 번 더 좀 더 깊게 생각하게 되고 또 이제 친구들과 나누면서 어 이제 제가 생각해보지 못했던 것들을 새롭게 알게 되고 이제 그거를 이제 제 삶에 적용하려고 노력하게 돼요.
예를 들어서 순종이라는 부분을 얘기를 하면 그런 것 같아요. 부모가 얘 너 지금 하던 거 멈추고 뭘 좀 먼저 해와. 뭘 좀 갖다 줘 라고 얘기했을 때 우리 아이들은 일단 네 하고, 그러면서도 때로는 경우에 따라서 이제 마음이 상했을 때 있으면 지나고 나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서로가 배려가 되고 서로가 또 존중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 아무래도 다른 가정에서 이제 흔히 발생하는 사춘기 자녀와 그 부모와의 갈등이 조금은 저희는 조금 줄어든 것 같아요.
부산 로고스 국제 크리스천 스쿨에서 함께 성장하고 있는 십이 학년 언니 세진이와 십 학년 동생 의진이. 한창 사춘기임에도 차분하게 꿈을 향해 나아가는 데는 학교의 가르침에 따라 말씀 위에 세상 지식들을 쌓아가기 때문입니다.
영문학 책 여러 책들을 많이 읽고 그걸로 에세이도 몇 개 쓰고 이제 성경 로마서 쓰기랑 이제 어, 성경 퀴즈 준비하면서 로마서 계속 쓰면서 말씀 묵상하고 있고 이제 또 아홉 시마다 그 친구들이랑 반 단체에서 그 기도회를 하고 있어가지고 그런 걸로 통해서 친구들이랑 교제도 하고 있어요.
이렇게 오늘도 세진, 의진 자매는 꿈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공교육이 급속히 무너지고 진화론이나 동성애가 버젓이 교육되는 지금, 학교 폭력과 왕따, 게임 중독이 난무하고 있습니다. 어느 때보다 기독교육이 절실한 현실 속에 세워진 부산 로고스 국제 크리스천 스쿨은 다음 세대의 지성과 영성, 인성을 훈련하고 있습니다. 전 과정을 영어로 교육하는 국제학교로, 그리고 성경 중심의 신앙교육에 앞장서는 기독학교로의 정체성을 가진 부산 로고스 국제 크리스천 스쿨. 다음 세대를 오대양 육대주의 예수님의 지상명령 성취를 위해 파송하는 제자와 증인으로 키우고 있습니다.
미국 기독 사립학교 커리큘럼에 세계 최고 기독교재인 밥존스 유니버시티 출판사의 교재를 영성과 지성을 겸비한 내 외국인 교사진이 가르치는데요. 세계 유수 대학 진학과 아이들 신앙과 인격 성장으로 그 교육 효과가 증명됩니다.
부산 로고스 인터내셔널 크리스천 스쿨은 세 가지 뚜렷한 교육의 목표를 가지고 설립이 되었습니다. 지성과 영성과 인성이죠. 다른 말로 하면 실력과 신앙과 성품의 글로벌 리더를 키우겠다는 것입니다. 최선을 다해서 학생들이 말씀 안에서 학문을 연마합니다. 그래서 삶이 변하고 말이 변하고 또 비전이 변하고 그야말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글로벌 리더로 학생들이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러한 부산 로고스 국제 크리스천 스쿨은 전 세계적으로 공신력 있는 국제학교 인증기관인 에이아이와 엔씨피에스에이로부터 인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국제 기독교학교 연맹인 에이씨에스아이 회원학교로 양질의 교육을 인정받고 있는데요. 이렇게 최고의 학과 공부는 물론 성경 수업을 비롯해 매주 월요일과 금요일 일 교시에 드려지는 채플을 통해서 다음 세대를 말씀 위에 바로 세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간들을 통해 아이들은 받은 달란트로 하나님께 마음껏 영광을 돌리고 있습니다.
올바르게 기독교 세계관 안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부모님께 효도하고 선생님들을 존중하고 친구들을 사랑할 수 있도록 여기에 집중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저희는 기독교 철학이나 세계관 수업들을 통해서 세상에 있는 여러 가지 이 주제들을 어떤 관점으로 바라보는 것이 바람직한 관점인지도 제가 수업을 통해서 가르쳐주고 있고, 성경 수업을 통해서 구약 개관, 성, 신약 개관 이런 것들도 같이 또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다양한 예체능 교육을 통해 아이들의 재능 개발과 풍부한 감성 개발을 도모하고 있습니다. 특히 전문 교사들과 함께 전교생에게 일 인 일 악기와 미술 교육을 실시하고 있는데요. 오늘도 원영, 주영 남매가 악기 연습에 한창인 모습입니다.
팔 팔 이지? 한번 해볼까? 자, 내가 하나, 둘, 셋, 넷 하면 들어가. 하나, 둘, 셋, 넷.
우선적으로 학교에서 제일 중요시하는 게 일 인 일 악기다 보니까 악기 가지고 하는 활동이 되게 많아서 오케스트라도 하고 뭐 악기 가지고 무대에도 많이 서는 것 같아서 악기를 이제 배운 보람이 많이 느껴지는 것도 있고, 매년 여름마다 비전 트립이나 미션 트립을 가는데 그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거기 가서 이제 선교지도 가보고 또 유명한 캠브리지 대학이나 옥스퍼드 대학이나 그런 데 돌아보면서 조금 더 꿈을 크게 가져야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첼로를 하는 거에 대해서는 제가 이제 내가 초등학교에서 배운 그런 악기들이 아니라 진짜 전문적인 악기를 하나라도 할 수 있다는 거에 굉장히 큰 그런 걸 느끼고 있고, 그 다음에 미디어 클럽은 들어가서 이제 편집 기술을 배우고 뭐 이러는 거에 대해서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특기를 살리며 꿈을 키워갑니다.
저희 집안이 크리스찬 집안임에도 불구하고 예배 시간과 학원 시간이 겹쳤을 때 고민을 했어요. 신앙과 삶에 괴리가 오는 생활을 했다면 학교 오고 나서 일치되는 삶을 살 수 있어서 그게 가장 큰 변화가 아닐까. 그런데 그거를 자녀와 함께 공유하고 함께 한다는 것이 너무 좋았어요.
말씀 안에 인성과 영성, 지성과 재능을 키워가는 아이들. 몽골, 태국, 인도네시아 등의 단기 선교활동과 매년 진행되는 미국, 영국, 프랑스 등의 비전 트립을 통해 세계적인 비전을 품고 기독 리더십을 익혀가고 있습니다. 보스톤 매사추세츠 야기학대학교 합격 등의 쾌거 속에서도 전국 국제학교 및 외국인 학교 풋살대회 입상, 한국 기독교 교육연합회 전국 체육대회 준우승 등으로 체력도 으뜸임을 보여주고 있는 부산 로고스 국제 크리스천 스쿨 아이들. 매학기 진행되는 성경 암송대회와 찬양대회를 통해 말씀의 확신과 찬양의 기쁨도 고백하며 성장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교육에 관해서 네 가지로 요약해서 말씀하세요. 교육이란 하나님을 경외하게 만드는 것이 교육이다. 부모에게 효도하게 만드는 것이 교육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사람을 사랑하고 나라를 사랑하는, 애국하는 자녀로 만들어야 교육입니다. 또 마지막 성경의 네 번째 교육의 목표는 그리스도의 지상명령을 성취하도록 복음을 전하는 지성과 영성과 인성을 겸비한 글로벌 리더로 사람들을 살려내는 자녀로 키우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 학교는 단순히 교육기관을 넘어서 사관학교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연산동에 사는 지민이와 지서남매 집. 개학을 준비하면서 과제를 마무리하는 모습인데요.
자, 책 읽을까? 타임 맞출까? 음. 자, 한 시간 맞춰? 음. 자, 시작.
온 가족이 이렇게 함께 책 읽는 것이 생활화된 지민이네. 특히 오빠 지민이는 다른 대안학교와는 차별화된 교육 방식에 아주 만족하며 공부하고 있습니다.
사실 행복한 대안학교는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아이들이 어, 학교 다닐 때 행복한 것도 중요하지만 학교를 졸업하고 나서도 영원히 계속해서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어야 되는데, 이 아이들이 세상적으로 그리고 또 신앙적으로 어디에서나 리더가 됐으면 좋겠고요. 정말 하나님의 능력이 드러나는 그런 아이들로 세상에 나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또 이 학교를 정하게 됐습니다.
음, 학교 가서 정말 밝아지고 좋아진 것 같아요. 음, 가장 중요한 거는 정말 하나님 안에서 주도적으로 살았으면 좋겠다. 음, 창의적으로 살고 그랬으면 좋겠다 싶은데, 음, 요즘 우리 아이들이 그렇게 변해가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이렇게 학교를 통해 변화되는 자녀들을 통해 부모와 가정이 변화됨을 느낍니다.
다른 학교와 다르게 프로젝트 같은 거를 이제 그룹별로 모여서 한다거나 아니면은 학교가 끝나고 자습 시간에 다른 애들이랑 다 모여가지고 어 이제 일을 한다거나 아니면 시간 나는 대로 함께 공부해서 기말이나 중간고사 같은 것도 네, 준비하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어, 선생님이랑 친구들이 더 활기차서 적응이 더 잘 되고 그리고 친구 사귀는 것도 더 편한 것 같아요.
이렇게 오늘도 지민이와 지서남매가 전해주는 이야기를 들으며 밤 깊도록 부모님과의 대화가 이어집니다. 로고스, 말씀에 입각한 기독교육의 힘을 알기에 이 땅의 다음 세대를 오직 말씀 위에 바로 세우기 위해 설립된 부산 로고스 국제 크리스천 스쿨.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말씀 위에 교육받고 말씀 위에 성장하며 말씀 위에 세계를 품고 이뤄가는 그 꿈들을 통해 아이들 자신은 물론 부모와 가정, 그리고 이 나라와 민족, 더 나아가 세계가 말씀으로 변화되는 그날을 기대해 봅니다.
네, 저는 지금 부산 로고스 국제 크리스천 스쿨의 교장이신 김두식 목사님과 함께하고 있는데요. 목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목사님. 코로나십구라는 이 어려움 속에서 우리 아이들의 휴교 기간도 유례없이 길어지고 있는데요. 어, 특별히 집에 있는 아이들을 위해서 신경 쓰고 계시는 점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나요?
예, 일단 어, 안전과 또 학업과 또 신앙 교육에 각별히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먼저는 안전이 제일 우선이니까요. 다중 접촉 시설, 특별히 피씨방처럼 학생들이 좋아하는 곳 가지 않도록 지도하고 있고요. 또 학생들과 줌을 이용해서 혹은 밴드나 구글을 이용해서 최첨단 디지털 시설을 활용해서 또 학생들에게 학업 지도를 병행하고 있고요. 또 무엇보다도 야간에는 담임선생님들이 모든 학생들과 함께 영상으로 기도회를 하고 있고 또 로마서 쓰기를 하면서 신앙훈련에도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뭐 여기 뒤에 있는 것처럼 지성과 영성, 인성 어느 것 하나 긴 휴교 기간에도 빠지지 않도록 신경 쓰고 계시는 것들이 느껴지는데요. 목사님, 이처럼 부산 로고스 국제 크리스찬 스쿨처럼 또 이 시대의 다음 세대를 말씀으로 세워가는 기독 대안학교가 반드시 필요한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기독교 교육이라고 하는 것은 대안 교육이 아니라 원안 교육입니다. 오십 년 전부터 미국에서 시작되었고 한 교회가 한 학교를 세워서 다음 세대를 살리자 하는 내용인데요. 일단은 우리 학생들이 지성과 영성과 인성을 겸비한 글로벌 리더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지상 명령을 성취할 글로벌 리더로 온 세상에 파송되도록 훈련하는 것이 꼭 필요하고 절대로 어떤 선택사항이 아니라 필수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씨티에스가 한 교회 한 학교 세우기 운동을 힘차게 전개하고 있는 것에 감사를 드리고요. 전국의 모든 우리 성도들이 자녀들을 말씀 위에 기독교 교육 철학으로 크리스찬 세계관으로 자녀를 양육하는 것은 꼭 필요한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목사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코로나십구라는 이 어려움이 끝나고 나서 우리 아이들이 그토록 기대하는 그 개학과 함께 시작될 부산 로고스 국제 크리스찬 스쿨의 이천이십 학년도 새학기를 그 귀한 출발을 기대하고 응원하면서 지금까지 영남 일본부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스튜디오 나와주세요.
네, 부산 로고스 국제 크리스천 스쿨 그 이름처럼 어, 말씀 안에 세계적인 리더로 자라나는 우리의 다음 세대들 에, 미래에 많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